저 대포초등학교는요.
국악기들을 할 수 있고 선생님이 친절해서 좋아요.
학교에서 탁구 연습하다가 애들이랑 막 스포츠 클럽 대회도 나가다가
어릴 때부터 무대를 쓴다는 경험이 좋으니까.
어, 잠재력을 좀 이제 많이 좀 이렇게 촉발시켜주는 학교인 것 같아서.
항상 큰애 둘째는 학교 갔다 오면 집에 잔디가 막 이렇게 여러 군데 막 떨어져 있어요. 아, 학교에서 이만큼 열심히 천연 잔디에서 잘 뛰어놀고 왔구나 하면서.
저 대포초등학교는요. 국악이 매력인 것 같아요.
소리가 아름다워요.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쉬워졌어요.
악기라 하나씩은 다 알고 있는 거니까 하다 보니까 재밌어요. 음을 하나씩 찾는 게 그게 재밌는 것 같아요.
저희는 저 부부 둘 다 음악적인 소질이 없어서 당연히 우리 아이한테도 재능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대포초에서 특성 교육을 통해서 거문고를 배웠는데 저희도 놀랄 만큼 잘해서 많이 만족하고 있고.
야, 여기 자국 있다.
Let's run away to the coast, somewhere far away from home. All we need is just ourselves and nothing else. Mm. Feel the sand between our toes. Hear the ocean's ebb and flow. The summer air fills our lungs and keeps us young. Mm. Mm.
So we'll write our names in the sand right where we lay our bodies down to rest. And we'll fall asleep where the land and ocean meet, a place in the wilderness.
그 교육 과정이 이제 점점 심해지면서 이제 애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점점 줄어드는데, 그 대포 초등학교를 보내면서 여기 운동장에서 이제 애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자기가 이제 하고 싶어하는 이제 악기를 다룰 수 있어서 어, 잠재력을 좀 이제 많이 좀 이렇게 좀 폭발시켜주는 학교인 것 같아서 저희로서는 이제 학교 되게 안심이 되고 교육도 되게 열정적으로 잘 가르쳐 주시니까 저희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떨리긴 하죠. 근데 끝나면 약간 뿌듯해요.
무대에서는 되게 벅차고 떨리긴 하는데 애들이랑 같이 하니까 괜찮아요.
힘들 때도 있지만 용기 내다 보면 뿌듯한 것 같아요.
제 꿈은 많은데 그중 하나 탁구 선수예요. 그리고 파티시에.
강아지 미, 애견 미용사요.
어, 인형 작가고요. 미술 선생님도 있어요, 꿈이. 가야금 전공하는 거랑 아이돌도 꿈이에요.